할렐루야. 2022년 표어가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운행하는 교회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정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앞서 장로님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복권 사가지고 새해에 정말 대박 터질 그런 것들을 기대하면서 복권 사는 그런 줄이 이렇게 100m나 이렇게 늘어져 있는 그런 모습. 사람들은 복을 받기를 원하는 것은 신불신을 떠나서 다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복 받기 원하시죠, 그죠? 네. 그러나 복의 근원이 우리 앞에 찬양하는 가운데서도 나왔지만은 복의 근원, 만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이렇게 인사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여호와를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죠? 만복의 근원 되신 복 그 자체이신 하나님이 함께함이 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2022년 한 해 동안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삶을 정말 맛보는, 그래서 복을 받고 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안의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2022년 올 한 해 시작이 바로 이 시작의 책인 창세기로 합니다. 그래서 사실 본격적으로 창세기 서론부터 시작해서 1장 1절부터는 다음 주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고, 오늘은 이 2절 한 절 말씀 속에서 2022년 표어가 바로 여기 이 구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라고 하는 이 전염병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온 세계가 정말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고통을 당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는 그러한 가운데 있습니다. 거의 2년 가까이 걸쳐 오고 있는데, 이어져 오고 있는데 아마 올해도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난 한 해, 그 앞에도 마찬가지지만 거의 2년 가까이 이렇게 이어오면서 정말로 머릿속에 또 2022년을 시작하면서도 머릿속에 떠오르는 단어가 딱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단어가 답이 뭘까요?
답이 두 개입니다. 답답하다. <laughs> 답답하다. 이건 세상을 봐도 나라를 봐도 또 특히 우리나라는 3월 내년 올 이제 3월 9일이죠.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당을 봐도 야당을 봐도 한마디로 답답한 그런 지금 현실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뭐 가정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나라적으로, 온 세계적으로 이렇게 사방을 둘러봐도 한마디로 말하자면 답답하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답답한 이 현실과 오늘 흡사한 그런 장면이 바로 오늘 2절, 창세기 1장 2절 말씀에 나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은 위에 있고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땅이라고 할 때에 이 땅은 상징적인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가 성경에도 보면 이 땅을 보통 이렇게 밭으로, 또 밭은 사람의 마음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죠? 씨를 뿌릴 때에 뭐 밀가밭, 뭐 돌짝밭, 그다음에 뭐 옥토밭 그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 땅이 상징하는 그런 의미를 보면은 이것은 어떻게 보면 사람을 향한, 인간을 향한, 또 이 세상을 향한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라고 하는 이 상태를 어떤 그냥 외적인 그런 상태뿐만 아니라 어떤 부분에서는 보면 인간의 마음, 원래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인간의 존재의 그러한 모습이 바로 이 부분에 담겨 있다라고 이렇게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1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렇죠? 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가운데서 많은 우주 전체, 뭐 우주 하면 얼마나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미지의 세계가 더 이게 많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주 전체, 우주에 대한 그런 관심, 거기에 포커스보다는 이 땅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땅이라고 할 때 거기에는 바로 인간을 향하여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예레미야 4장 23절과 또 24절, 25절 이거 한번 찾아봐야 됩니다. 구약 성경 예레미야 4장 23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창세기부터 찾으면 한참 걸리고 그렇습니다.
구약의 대충 가운데 정도 보면 시편, 잠언, 전도서, 그 다음에 이사야, 그 다음에 예레미야 이렇게 나옵니다. 예레미야 4장 23절부터 25절. 찾은 분들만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내가 산들을 본즉 다 진동하며 작은 산들도 요동하며 내가 본즉 사람이 없으며 공중의 새가 다 날아갔으며. 여기 23절을 보면은 보라, 내가 땅을 본즉, 누가 보고 있는 겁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로 말할 수 있죠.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정확하게 오늘 창세기 1장 2절에 나오는 말씀과 같은 그런 말씀입니다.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 빛이 없다는 건 뭡니까? 흑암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창세기 1장 2절에 바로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라고 하는 말씀과 이 예레미야 4장 23절 말씀이 일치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지금 이 말씀을 누구를 대상으로 선포하고 있는가? 누구를 대상으로 선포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죠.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데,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어떻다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바로 혼돈과 공허와 흑암, 이와 같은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태에 어떤 모습이 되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말하고 있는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배역하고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바로 이 혼돈과 공허와 흑암과 같은 그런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이게 깊다라고 할 때의 이 깊음은 우리가 요한계시록 20장 2절과 3절에서 보았던 바로 무저갱을 이야기합니다. 무저갱. 이 무저갱은 바로 깊이를 잴 수 없을 정도로 깊은 곳을 무저갱이라고 하는데, 바로 흑암이 깊은 위에 있고라고 하는 이 말은 바로 무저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 즉 말하면 더 나아가는 근본적으로 인간의 원래의 상태의 이 모습은 인간 스스로는 그 깊은 수렁 가운데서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는, 스스로 헤어나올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지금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상태 가운데서 인간이 살 그 땅 그리고 인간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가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인간은 원래 아담이라고 할 때 아담의 그 뜻은 뭡니까? 흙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땅으로부터, 흙으로부터 인간은 온 것이죠. 인간의 원래의 존재의 목적이, 원래의 모습이 이와 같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상태, 실제적으로 보면은 공허하다라고 하는 때에 또 혼돈이라고 할 때에 무질서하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아직까지 뭔가 폼이 형성되지 않은 그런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아직 폼이 만들어지지 않은 그런 상태. 그래서 공허하다, 텅 빈 상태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 가운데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뭐 하시니라? 운행하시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여기 하나님의 영은 뭘까요? 삼위 하나님 가운데 성령 하나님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은 오순절날 그때에 성령이 오셔서 그때 성령이 존재한 것이 아니고 성령은 이미 이 세상을 창조하기 이전에 삼위 하나님이 함께 존재하셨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세 분같이 느껴지지만 구별되나 구분되지는 않는다. 이제는 성령 삼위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에 구별되지만 구분되지는 나누어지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 이전에 이미 하나님은 존재하셨고 그리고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도 삼위 하나님은 함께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 우리가 성부 하나님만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 같이 보이지만 창조에 있어서 삼위 하나님이 동일하게 함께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성령이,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운행한다라고 하는 단어가 원래 원어의 의미는 뭐냐면 알을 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을 품다. 운행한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때에 뭔가 이렇게 다니는 것을 차를 운행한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원뜻이 원래는 알을 품다. 이 알을 품다는 어떤 새가 알을 품는 것, 그죠? 닭이 알을 품는 그런 것을 생각하는데, 성경에서 여기 알을 품다 할 때에는 어떤 새를 이야기하고 있는가라고 볼 때에 정확하게 독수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독수리. 자, 어디에 보면 알 수 있느냐면 구약 성경 신명기 32장 11절과 12절 말씀, 이 부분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바로 모세오경 가운데 다섯 번째 책인 신명기 32장 11절에서 12절 말씀.
오늘 제가 깜빡 잊고 말씀을 띄우지를 못했습니다. 신명기 32장 11절과 12절 말씀 찾았으면 같이 읽어봅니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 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아멘. 여기에 뒤에 보면 그와 함께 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실제로 보면 누굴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대상이 누굴까요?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고 있고, 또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힌다는 말은 흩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독수리가 알을 보금자리에서 자기 알을 품습니다. 알을 품고 일정 기간이 되어지면은 그 알을 깨고 새끼가 나오게 되죠. 부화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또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이제 날개짓을 하게 되어지죠. 날개짓을 하게 될 때에, 그때에 이제 그 정도 되어졌을 때에 독수리는 자기 그 보금자리를 흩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새끼 독수리들이 막 깜짝 놀라서 어떻게 됩니까? 청주 낭떠러지로 떨어지겠죠. 그 떨어질 때에 이제 어미 독수리가 쏜살같이 내려가서 그 새끼들을 날개 위에 엎는다는 겁니다. 받는 거죠. 그리고 다시 쫙 비상해서 올라갑니다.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죠. 어느 때까지? 새끼 독수리가 스스로 날개짓을 할 때까지 반복하는 거죠. 이 과정을 우리는 양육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양육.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양육하시는가라고 할 때에 바로 이와 같이 알을 품고 있다가 거기에서 새끼가 부화되어지고 태어나고, 그리고 어느 정도 됐을 때에 그 새끼가 스스로 날 수 있도록 만드는 그와 같이 하나님은 양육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죠? 모든 이 땅에 뭐 짐승, 동물, 뭐 조류가 다 포함해가지고 가장 양육이 더딘 존재가 인간이죠. 인간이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양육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그 가운데에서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뭐냐면, 이 양육의 핵심이 뭐냐면 사랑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양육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자녀를 낳아서 자녀를 양육하는 것도 부모가 자녀를 사랑함으로 양육, 사랑하지 않나요?
사랑함으로 양육하게 되는 거죠, 자녀를. 그죠? 그 양육에 있어서의 가장 핵심이 바로 뭐냐면 사랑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모든 이 성경에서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 가운데 가장 핵심은 바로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의 속성 자체가 사랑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천지를 창조하신 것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많은 피조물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은 인간을 두고 인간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 모든 만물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는데 그 창조의 바로 핵심이 바로 뭐냐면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인카네이션, 성육신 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신 이 모든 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믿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다 외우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처음 조건이 뭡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하사 뭘 주셨다고요? 독생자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이 세상을 사랑했다라고 하는 것은 온 인류를 사랑했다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택한 자녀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생명이 뭐보다 귀하다고요? 천하보다 귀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그만큼 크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택하시고 구원하실 때에 그 구원의 핵심이 바로 뭐냐면 사랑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 그건 하나님의 사랑으로 되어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떤 사랑입니까? 조건 없는 무조건적인 사랑, 아가페의 사랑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또 선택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육하시고 사랑하시되 언제까지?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우리가 2022년을 시작하면서 내가 믿는 하나님, 나의 삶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항상 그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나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이 한 해를 살아간다면 정말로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그 복을 맛보고 누리는 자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를 사랑으로 돌보시고 양육하시는 건가? 이게 핵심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양육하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그것이 어떤 모습으로 무엇을 통해서 무엇을 근거로 해서 나타나는가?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라라고 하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주시다. 하나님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사실 성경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가운데서 지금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현실은 공허하고 텅 빈 그리고 답답한 그런 현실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운행하시며 하나님께서 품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면 하나님의 작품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이제 뒤에 이어서 3절부터 창세기 1장 3절부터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만들어 가십니까? 말씀으로 만들어 갔습니다. 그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천지를 만드시고 난 다음에 그 안에 모든 만물을 만드시는, 창조하시는 그 가운데 보면 무엇으로 만드시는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텅 빈 그 공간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바로 이것이 상징하는 의미가 바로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늘 혼돈과 공허와 흑암 속에 있는 무의미하고 허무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운행하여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되어지고 그것이 말씀으로 우리 안에 충만해질 때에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작품으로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2022년을 우리가 시작하면서 우리가 어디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것은 세상을 바라보고 온 사방을 바라볼 때에 답답함밖에 없는 그런 현실 속에 있지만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우리가 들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이 답답한 현실 가운데서, 이 공황 가운데서 우리를 끌어낼 수 있고, 하나님께서 원래 만드신 그 창조의 목적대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2022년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는 교회, 가정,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터전이 되기를 원하고, 또 자녀들이 되기를 원하고, 학업에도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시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죠?
아멘.
그렇게 되려고 하면은 그것을 우리가 확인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 삶을 누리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왜 내 인생이 이렇게 되어가고 있는가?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고, 왜 이런 모든 과정들이 진행되어져 있는가, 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 속에서 답을 찾아야 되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의미를 발견하게 될 때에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함을 받은 인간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신년 첫 주일부터 시작해서 우리는 올 한 해 동안 지금까지도 그렇게 해왔지만 올 2022년 특별히 한 해 동안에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모든 삶의 부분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답을 찾고 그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